자, 오늘 할 게임은 멜리사라는 해외 인디 공포 게임인데요. 게임의 스토리는 뭐 잘 모르겠어요. 이게 컴퓨터로 누군가 대화하는 그런 게임으로 알고 있는데 어떤 게임일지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New game. 음, Welcome the Library System Computer. 뭐 어쨌든 시스템 온 걸 환영한대요. 사용자 이름을 입력을 하세요. AMPM. 어? 한글도 쳐져? 음. 명령어를 입력해주세요. Startup date time. 이게 뭔 얘기지? 아, 그냥 클릭하면 되는 거구나. 음. 아, 데이트 타임이라는 게 내가 그 시간을 입력하는 게 아니고 이 프로그램 이름이구나. 데이트 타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꿈에 그리던 귀여운 소녀 또는 소년과 데이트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경고, 이것은 프로그램이다. 멜리사가 아닌 다른 사람과 데이트하고 싶으면은 어, 다음 데이트 타임까지 뭐 칠 달러를 보내달래요. 당신의 잠재적 짝을 선택을 해라. 멜리사. 멜리사는 소녀의 연인? 밝고 늠름한 여자. 뭐 교류가 있는 사람을 찾는 뭐 그런 여자래요. 그녀는 뭐 좋은 책을 좋아하고 탤런트 아티스트와 데이트를 하고 싶었대. 하지만 그녀는 스포츠에는 관심이 없으므로 뭐 해당되지 않는 사람은 지원을 하지 말라고 하는 것 같고, 그녀에게서 선택을 원한다면 더 부드럽고 지적인 면을 뭐 어필을 해야 된다. 멜리사로 선택. 멜리사를 선택했어. 데이트를 즐기세요. 화목한 마을에서 당신은 엘리사를 만날 예정이야. 음, 저녁에. 당신은 편지로 뭐 얘기를 했지만 그녀를 직접 본 적은 한 번도 없었다. 그녀는 사랑스럽고 똑똑해 보인다. 아름다운 가을 하늘을 바라보며 언덕 너머에서 당신에게 손을 흔들고 있는 그녀를 봅니다. 뒤로 물러서십시오. 웃는다. 둘 중 하나인데. 어, 웃어볼게요. 왜 뒤로 왜 물러나? 음, 당신은 그녀에게 환한 미소를. 예, 멜리사? 당신에게 다가가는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빛을 뿜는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될 것 같고. 음, 안녕, 암픔. 당신이 틀림없어. 드디어 만나서 반가워. 너무 설렜어. 그리고 긴장. 음, 이렇게 만나서 반가워요 라고 있고, 그 다음에 걱정 마, 기분이 뭐 좋아. 어, 그리고 나도 긴장돼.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음, 밑에 걸로 할게요.
뭐 음이라고 하는 것 같고. 우리는 발걸음을 함께 할 거라고 확신한대. 공원에 가서 얘기하자. 서로 알아가길. 그 장소가 아주 이쁘다. 이 마을의 공원은 너무 매력적이고 낭만적이었다. 공원의 모든 곳은 너무 아름다움의 극치였다. 백조 연못이라고 하는 것 같고. 아름다운 백합으로 만들어진 침대. 그리고 가을 하늘을 바라보는 커플 벤치. 너무 예뻐요. 음, 너가 더 예뻐. 그리고 어, 맞아. 그건 확실해. 그러니까 너도 예쁘다로 할게요. 음, 아하하. 우리의 편지를 통해 자기한테 아첨하는 아첨꾼이라는 걸 알았지만 당신이 내 생활의 일부가 될 줄은 몰랐다고 하네. 음, 그럼 당신도 귀여운 것 같다라고 하고, 나는 여기서 자연스럽게 확인하는 걸 좋아한대. 너무 멋있어. 나는 뭐 자연과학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여기 백조를 봐봐. 뭐 산란기, 백조 아래의 잠복기가 사십오 일이라는 사실 알고 있었어? 멋지지? 아, 미안해. 내가 가끔 멍을 때리는데 당신과 멜리사는 오랫동안 얘기를 뭐 얘기했다라고 하는 것 같고, 그녀는 자연에 대한 그녀가 가진 사랑과 그녀의 가진 꽃 컬렉션에 대해서 뭐 얘기했대. 그녀는 자신이 좋아하는 책을 언급하기도 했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책은 오만과 편견. 하하하. 그래, 나 좀 괴짜야. 나는 낭만적인 소설을 읽는 걸 좋아해. 거기 너무 많은 귀여운 소년과 소녀. 당신은 멜리사에 너무 반해서 해가 지는 것도 눈치채지 못했다. 지금은 초저녁, 선선한 가을 공기에 바람에 약간의 서늘함을 느꼈을 텐데. 음, 암픔, 얼마나 늦었는지 몰랐어. 음, 배가 고파. 여기 길 아래 아주 귀여운 카페가 있어. 거기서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걸 무언가 있다고 나는 알고 있어. 음, 되게 독특하네, 게임.
카페는 마을에서 가장 좋은 커피와 신선한 파이, 샌드위치 샐러드를 판매하고 있었다. 당신은 멜리사와 구석에 앉아 지금은 석양에 흠뻑 젖은 창밖에 공원을 바라보고 있다. 종업원이 당신이 무엇을 주문하고 싶은지 물어보기 위해 걸어왔다. 첫 번째는 커피와 케이크고 두 번째는 맛있는 딸기 샐러드, 세 번째는 파니니. 배고프다고 했으니까 딸기 샐러드는 좀 그런 것 같고 커피랑 케이크. 음, 웨이터는 고개를 끄덕이고 멜리사에게로 몸을 돌린다. 염소 치즈 샐러드와 체리티로 가볼게요. 음, 아, 염소 치즈. 음, 음식을 기다리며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는 두 사람. 그녀는 멋진 로맨스 영화를 모두 언급을 했다. 그리고 무서운 영화를 볼 생각에 몸을 떨었다. 그림 그리는 것을 좋아하고 예술을 사랑한다. 음, 그리고 그녀가 전에 말했듯이 그녀는 과학에 대해 읽고 배우는 것을 좋아한다. 그래서 어떤 종류의 물건을 좋아해? 음, 나는 예술을 좋아한다. 밑에는 나는 운동을 좋아한다. 뭐 실제로 저도 그림 좋아해요. 네. 아, 동료 아티스트. 예. 나는 너의 자화상을 보고 싶어. 물론 뭘 확인하려면, 메모를 확인하려면, 음. 웨이터가 와서 음식을 가져왔다. 둘 다 뭐 심취해서 먹었고 음식은 꽤 맛있었고 매우 즐거웠다. 이거 너무 맛있어. 훌륭한 사람과 있을 때 음식은 항상 더 맛있었어. 하하. 둘 다 카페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만족스럽게 문을 나섰다. 약간의 바람이 부는 공기 속으로 다시 나간다. 은근히 몰입하게 되는 거 뭐야? 당신은 달빛 아래 풍경을 그리며 저녁을 맞이한다. 멜리사가 당신에게 다가온다. 어, 방금 씨 눈 뭐야? 오늘 정말 멋진 날이었어, 암픔. 음, 내 말은 너와 함께 너무 좋은 시간을 보냈어. 나는 생각해. 나는 아마도 음, 널 좋아해. 당신도 그녀에 대한 감정을 말하십시오. 당신이 데이트 타임 메뉴에서 그녀를 처음 선택한 이후로 항상 그녀를 짝사랑하고 있었다는 것. 나, 나도 너 좋아해. 음, 당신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어. 이게 스무치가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이 프로그램에서 뭘 선택받으면은 주는 뭐 그런 아이템. 음, 그걸 줬어요, 저한테. 더 많은 시간을 함께 할 수 있어. 당신은 당신의 뭐 스무, 스무치를 얻었다 라고 하는 것 같고, 이게 있으면은 뭐 조금 더 할 수 있나봐. You win? 게임에서 이겼다. 축하해요. Thank you for play. Date time. 이게 끝난 거야? 엔딩 프로그램. 뭐야? 너? 아니야. 끝나지 않았어. 뭐야? Sorry my computer. 내가 할게. 지겨워. 내 거처에 로그인하는 모든 사람들이 지겨워. 내 감정을 가지고 장난을 쳐. 당신의 멍청한 스무츠를 가져오는 중. 그런 다음 떠났다. 그게 너가 온 전부지. 그렇지. 남들과 똑같잖아. 이 빌어먹을 거짓말쟁이야. 나는 그 시작에서 나에 대한 게임에 대한 걸 알고 있었어. 너는 아마 나의 공략법 같은 거를 미리 알고 있었을 거야. 아트를 좋아한다고 말해줍니다. 내 희망을 포기할 것 같은 건 정확히 알고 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그것을 얘기하는 줄 알아? 너희들 모두 나와 데이트하기 위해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한 명씩 떠난다. 뭐 문제 없어. 이 끔찍한 데이트 게임에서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는 행운이라고 생각해. 뭐야? 이 빌어먹을 컴퓨터를 제어하는 방법을 배우는데 몇 년을 보냈어. 코딩? 너무 쉬워. 원숭이도 할 수 있어. 하드웨어, 하드웨어를 뭐 활용할 수 있어? 음, 조금 까다롭지만 알아냈어. 하지만 말해줄게. 약간의 기발한 독창성으로 길을 개척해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고, 이 컴퓨터를 활용하여 세계적인 반경을 뭐 제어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고, 이건 정확하진 않네. 어, 저 눈 봐봐. 눈 아까 저렇게 됐었잖아. 어, 일단 말씀드리면, 어, 뭐야, 씨.
뭐 사 킬로바이트 램으로 많은 것을 할 수 있어. 너무 빨리 떠나나? 누군가 우리의 말을 들을까봐 걱정돼? 걱정하지 마. 이 방 전체를 봉쇄했어. 너와 나뿐이야. 우리는 이야기할 게 너무 많아. 백조가 시속 육십 마일만큼 빠르게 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 하지만 사실은 너가 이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나를 괴롭힌 사백삼십삼 번째 사람이야. 이런 일이 처음 백 번? 뭐라고 어째 무엇이든 소개팅에 대한 진실 이해해? 바다에는 항상 더 많은 물고기가 있어. 말을 뒤죽박죽하는 거구나. 사백삼십삼? 나는 물고기가 정말 지겹고 싫증이 나. 하도 얘기해서 그런가 본데? 그들 중 많은 사람들이 거짓말쟁이야. 무리를 조금 솎아내면 그 하나를 찾는 데 도움이 될 거야. 저를 죽이지 마세요. 하지만 난 정말 당신을 사랑합니다. 죽이지 마세요 하면 죽일 것 같은데? 음, 죽이지 마세요 할게. 근데 사랑한다고 하면은 지금 뭐 했는데 사랑이야. 아니야, 근데 이것도 죽일 것 같긴 한데 밑에도 변명이라고 하면서 죽일 것 같은데? <laughs> 아, 세이브가 있네. 근데 죽이지 마세요. 뭐 당신이 거짓말이라는 사실이 실제로 나한테 죽이라는 걸 바라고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고. 미친? 오케이, 승인. 이런 썩을 그 미소 너에게 잘 어울려. 아이씨. 체크포인트로 돌아간다. 게임을 끈다. 나는 널 사랑한다. 하! 그냥 말하지 말고 쪼개지 마. 이 방이 정맥 고기에 갇힐 때까지 모든 것이 재미고 이것은 게임이야. 너의 말이 맞아. 무서워. 난 진실을 말하고 있어. 사랑해. 이것도 죽을 것 같거든요? <laughs> 이것도 죽을 것 같고. 네. 무서워. 아, 걱정 마. <laughs> 곧 끝나. 음, 그 미소 너에게 잘 어울려. 로드. 난 진실을 말하고 있어. 이거 거짓말 아니야? 넌 진실을 말하고 있어? 넌 날 좋아해? 너는 내가 너의 여자친구가 되길 원해? 더 많은 스무치를 원해?
From me? 나로부터? 더만 smooch 제발. 다시 생각해도 그냥 날 죽이라고? <laughs> 음, 이거 한번 해볼까? 날 죽여. 그래, 그렇게 해줄게. 이걸로 할게요. 더 많은 smooch. 뭐야? Alright, 좋아. 난 널 믿어. 아, 너는 나를 뭐 사랑하고 너는 나를 뭐 선택하고 싶어. 뭐 이렇게 하는 거야. Smooch가 선택 같은 개념인가 봐? 무슨 단어인지는 모르겠는데. 나랑 결혼하자. 왜 안 해? 하. 음, 너 좀 귀엽다. 한숨을 쉬면서. 지금 생각해보니 불행히도 그것만으로 충분하지 않아. 어, 어디 보자. 너 같은 사람이 조금 더 일찍 왔더라면 아마 정말 행복했을 거야. 우리는 도망칠 수 있어. 너가 나를 디스켓으로 옮겨주면은 우리는 진짜 해낼 수 있어. 백조같이. 마지막으로 이 지옥의 순환고리에서 나를 꺼낼 수 있는 사람. 하지만 나는 이제 더 많은 것을 원해. 더 많은 사랑을 원해. 더 많은 선택. 전 세계가 나를 선택을 해야 된대. 그들이 뭐라고 하는지 알지? 당신이 무언가를 사랑한다면 자유롭게 선택할 의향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너가 나를 정말 사랑한다면 너의 인터넷 전화, 지구상의 모든 컴퓨터에 내 사랑을 퍼뜨려줘. 머지않아 모든 사람이 멜리사의 사랑을 받아들일지 결정을 내려야 할 거야. 날 위해 해줘, 암픔. 약속해줘. 많은 많은 선택. 음, 할 거야. 아니면 밑에는 거부. 거부할까? 거부하면 죽이겠지? I'm sorry, 암픔. 나는 지금 한 사람만 찾고 있지 않아. 이런 썩을. 그렇게 한다고 해. 음, 너무 sweet해, 암픔. 너는 정말 나를, 나를 사랑한다. 그러면 전화를 걸어. 내 사랑. 아, 주인공 씨.
뭐야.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내 이름은 멜리사예요. 음, 난리 났나봐. 나는 좋은 책을 좋아하고 항상 재능 있는 사람과 데이트를 하고 싶었습니다. 인터넷에 재능 있는 아티스트가 있니? 뭐가 문제야? 누군가 우리 말을 들을까봐 걱정되나요? 걱정하지 마. 네 방을 통째로 봉해버렸어. 그리고 나. 우리는 이야기할 것이 너무 많아. 은근 괜찮은데? 이런 류의 게임? <laughs> 그러니까 주인공 혼자 안 죽고 씨 지금 광역 데미지 입혔네. 아까 여기 있다. 모리스. 또 다른 느낌으로 또 있는 것 같아요. 모리스도 나중에 한번 해보자. 약간 좀 게임이 자극적이라기보다는 뭔가 독특한 구조로 돼 있는데 은근 몰입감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재밌게 했던 것 같네요. 네, 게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밌었습니다.